안녕하세요. 양평시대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대심리에 위치한 아름다운 남한강변 고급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리려 하는데요. 대지 211.74평, 주택 54.56평, 방 4개, 욕실 2개, 주차 2대 가능합니다. 고급 소나무들이 많이 식재되어 있고 전문 정원관리사에게 관리받고 있어 조경이 매우 아름답습니다. 주변은 외지인 위주의 고급 주택 단지가 조성되어 있으며 벽돌 주택으로 외장은 스타코와 드라이비트 마감으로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1998년 준공되었으며 정남향주택이고 심야 전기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개별 지하수 정화조가 설치되어 있고요. 근래에 촬영한 주택 중 조경관리가 가장 잘 되어 있는 주택 같습니다. 전동식 벙커 주차장 위 테라스 공간도 잘 마련되어 있고요. 영상에 잘 표현되지 않았지만 강물이 넘쳐 흐르듯한 조망입니다. 남한강과의 거리는 162m 정도이고요. 국수역 2.1km 6분 국수역 생활권으로 국수중학교 양평과학고등학교 1.3km로 도보로도 통학이 가능하고요. 하남 스타필드 22km 24분, 서울 강동구청 42km 40분, 국수역 경인중앙선 이용하여 서울 출퇴근도 가능할 듯하며 초, 중, 고 자녀 통학도 원활합니다.
좋아하세요.
시원한 개방감의 거실과 주방입니다.
조명과 집기 및 인테리어에도 신경을 많이 쓰셨고요. 서재로 사용 중인 방입니다. 첫 번째 침실이고요. 남한강이 정말 화면상 표현이 잘 되지 않네요. 두 번째 침실입니다. 세 번째 침실로 마무리합니다. 대지 211.14평으로 넓은 편이고 벽돌주택이지만 스타코와 드라이비트로 잘 마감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금액을 12억 3천만원에서 10억 2천만원으로 2억 1천만원가량 낮췄기 때문에 직접 답사해 보시고 주택의 아름다움을 실제로 체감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